이적 시장이 시작됐고 십일 위와 십이 위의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K3 League 십팔 라운드 대전 한국철도축구단과 강릉시민축구단의 맞대결, 대전 월드컵 보조 경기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홈팀 대전한국철도입니다. 박태원 골키퍼, 박성용, 신대욱, 최영훈, 천지현, 고유성, 이관표, 김선우, 박예찬, 안상민, 서명원 선수입니다. 이어서 원정팀이죠. 강릉시민축구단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황현준 골키퍼, 지병우, 김민혁, 양기훈, 김군일, 김보섭, 차승현, 최시온, 정채건, 백승우, 주니오 선수입니다.
네.
양팀의 선수들 모두 본인의 진영으로 왔습니다. 전반전 시작하고 있습니다. 화면 왼쪽이 홈팀 대전한국철도, 화면 오른쪽이 원정팀 강릉시민축구단입니다. 프로축구뿐만 아니라 K3, K4 리그까지 사랑해주신 분들이 많고 여기서는 강릉이 끊었습니다. 왼쪽으로 벌려줬습니다. 정채건 직접 가는데요. 정채건의 오른발!
건! 아, 살짝 벗어났네요.
네, 직접 자신감을 보여주면서 감아찼습니다.
우측에 백승우가 있다면 좌측에 정채건이 있습니다. 정채건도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속도도 빠르고 감아차서 중앙을 밀고 들어가서 빠르는데 지금 딱 그 코스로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완전히 노린 슛이었는데 조금 벗어났네요.
네.
벌을 해주고 있고 현재 이렇게 분위기를 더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강릉 찔러줬는데요.
네, 어!
연결될까요? 어, 수비수 나와서 잡아냅니다. 아, 일단 걷어냈습니다.
예, 뒷,
아, 정채건의 빠른 발을 또 이용을 해봤네요.
뒷공간을 노리는 패스가 좋았고 이번에도 백승우였던 것 같아요. 백승우가 이렇게 뒤로 내려와서 어, 항상 이렇게 공을 풀어가는 게 좋은데 이번에는 킬 몸싸움을 계속 해야 됩니다.
네. 네. 왼발 붙여줍니다. 짧게 갔는데요. 자, 뒤쪽으로 흐릅니다. 안상민 잘못 맞았고요.
어, 좋아요!
살아있습니다.
어!
키퍼 펀칭. 아, 오히려 이 슛이 고유성에게 걸렸습니다.
고유 네, 고유성이 제일 찾는데 어, 황한준 선수가 제일 잘 막았어요.
네, 여기서의 슛은 빗맞았죠.
네, 어, 패스처럼 흘러갔어요.
그렇습니다. 자, 황한준 키퍼도 깜짝 놀라서 잘 반응을 했습니다.
네, 정확히 앞으로 떨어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베테랑입니다.
네, 김선우가 올립니다.
선우.
키퍼 펀칭. 세컨 볼을 어렵게 걷어내고 있는 주니오.
네, 이 두 베테랑이 서 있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네요. 김선우와 이제 이관표인데 이관표가 왼발 킥을 막고 있고 김선우가 올리는 자랑하는 이런 롱패스 이런 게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나왔습니다.
네.
지금
네. 자, 여기서 받아준 이후가 중요한데 일단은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주니오가 경합을 하면서 공을 따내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흐른 공을 뒤에서 잡아야 되는데, 아, 물론 지금 세트피스로 이어졌지만 강릉은 이런 장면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살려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강릉이 또 자랑하는 부분이고 정말 좋아하는 공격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장면이 더욱더 많이 나와야겠습니다.
네, 방금 주니어 선수가 이제 박성현 선수한테 이렇게 달라고 했는데 지금 거부하니까 좀 아쉬워하는 게 드-, 드러났네요.
네. 서로를 뚫어내는 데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내주면서 짧게 짧게 풀어나갑니다. 왼쪽에서 크로스 시도. 오, 헤더!
아!
넘어지면서까지 머리를 갖다 대봤습니다. 박예찬.
네, 신재혁의 크로스였고, 아, 정확히 맞췄는데 이게 정면으로 가버렸어요.
네. 아, 임팩트까지지만 지나치게 정직하게 가운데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발 크로스 강릉 역시 시도를 했습니다.
어제 올리면 백승 우리 맞지 못했습니다.
네. 빠르게 빠르게 양팀의 측면 플레이가 나오면서 날카로운 크로스까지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최시훈이었죠.
네네. 아, 잘 파고들었는데 이게 머리에 안 맞았네요. 아쉽게.
침투까지 대전 사시는 분인데 강릉의 최시훈 선수를 응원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밸런스 유지하면서 백힐 패스까지 왼발!
아, 아, 아.
오! 황한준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하지만 과정이 상당히 좋았던 슛이었네요.
네. 천지현이 이렇게 흘려줬는데 센스 있게 흘려주고 이관표가 왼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근데 정면으로, 이번 정면이었어요.
아, 네. 신예와 베테랑의 호흡이 있었습니다.
네.
길게 찹니다. 왼쪽을 겨냥했는데요. 끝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김민혁. 김민혁 땅볼로!
오!
오! 박태원 키퍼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대전의 선수 한 명이 쓰러져 있습니다. 여기서의 아, 날카로운 땅볼 크로스가 나왔네요.
네, 김민혁 오버랩 좋았는데 어, 지금 막는 과정에서 부딪혔습니다.
네.
아, 신재욱과 준효가 부딪혔어요.
아하. 김선우 땅볼!
어!
오!
아오!
굴절되면서 아슬아슬하게 벗어났습니다.
네, 정석대로 김선우가 찼는데 니어 포스트가 아니라 좀 멀리 찼습니다.
네.
아, 근데 맞고 나가면서 어, 강릉은 한숨 돌리게 됐는데 이 상황에서 아,
아하. 결국은 누워있던 선수가 효과를 봤네요.
네네네. 지났지만 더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왼발 크로스. 자, 살려서 왼쪽에서 다시 올립니다만 넘어지면서 에러.
이거 아, 어어어.
자, 살아있어요. 슈팅까지.
네.
네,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팀의 추가 시간이 모두 지나가면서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 보조구장에서 열리고 있는 대전 한국철도축구단 팀 대 강릉시민축구단 팀의 경기
대전한국철도와 강릉시민의 전반전 영 대 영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대전이 밀어붙이는 흐름이었고 강릉은 너무 실수가 많았.
영 대 영.
만만치 않고요. 양팀의 골 폭풍이 기대가 되고 있는 후반전 시작하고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 강릉시민, 화면 오른쪽 대전한국철도 축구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시도를 할 수 있겠습니다.
직접 왼발로 뚝 떨어지는 중거리 슈팅.
오!
키퍼의 정면으로 갔습니다.
전반도 그렇고 지금 슈팅이 다 황한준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네. 아, 하지만 먼 거리에서 이렇게 과감한 슛을 시도를 했네요.
네네. 가려는 것 같았는데 지금 결과 지금까지만 놓고 보면은 대전이 그런 것들 좀 무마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에서 땅볼!
아!
아!
아우!
벗어납니다. 머리를 감싸주고 있습니다. 송수영.
아까 패턴대로 천지현 패스하고 송수영의 내 슈팅을 만드는 패턴이었는데 지금은 위협적으로 갔어요.
네.
아, 근데 살짝 빗나가고 봐.
네. 자, 지금도 뺏어냈고요. 오른쪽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에서의 돌파 날카로운데요.
어, 어, 슛!
직접 내줬고요. 박스 안 슈팅! 골!
아!
자, 일단 골마에 갈랐는데요.
네.
오프사이드네요.
송수영이 앞서 빠져나가는 게 좀 앞서, 앞에 있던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의 이 패스였는데 이 상황에서 앞서 있었다는 판정.
살짝 앞서 있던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이 카메라 각도도 정확하게 강릉시민의 김도근 감독이 교체 카드를 들었는데요. 자, 오른쪽
어, 빠졌어요. 김민균.
한번 접어놓고 내줍니다. 올려줍니다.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오!
직접 오른발 슈팅!
이렇게 분위기가 좋으니까 과감한 슈팅이 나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아, 고유성의 직접 슛까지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네.
이 크로스를 걷어내는데 곧바로
어. 정확도도 좋았지만 이게 힘이 실리다 보니까 날아분인데요.
네, 오히려 짧게 갑니다.
어.
허를 찌른 세트피스 그리고 원터치 패스 연결됩니다. 한번 접고 네, 자, 다시 한번 원투 패스 슈팅!
차승현. 아. 예! 어!
막았습니다. 세컨 볼!
맞다! 와!
골!
야!
강릉시민 크리스찬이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네, 후반 교체 이후에 조금은 아쉬웠는데 골을 넣으면서 네, 김도근 감독의 확실하게 힘을 실어주고 있어요.
네, 강릉시민 후반전 정말 안 풀리고 있었지만 결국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아, 이 딱 한 방으로 분위기가 뒤집힙니다. 아까 말했지만 골을 넣는 팀이 분위기 가져가는데 아, 밀어붙이던 대전이 지금 애매하게 됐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크리스찬은 약간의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을 텐데 골로 결국은 되갚아 주는군요.
네, 아, 여기서 백승호 패스가 좋았습니다. 이렇게 순간적으로 두 명을 넘겨버리는, 그리고 차 바로, 아, 바로 정확히 골문 구석까지.
네, 여기서의 원투 패스도 정말 좋았죠.
아, 네.
그 이후 슈팅 세컨 볼을 곧바로 잡아놓고 오른발로 정말 정석적으로 찼습니다.
아, 네.
하트 celebration까지 또 크리스찬이 보여줬고요. 아, 한국인 패치 다 됐는데요?
네, 바로 감독님한테 인사를 박아, 인사를 <laughs> 해버렸죠.
네.
역시 이 유교 국가의 밸런스 패치가 잘 됐습니다.
네, 한국, 한국 리그에서 딱 이제 맞는 느낌이죠.
크리스찬 선수. 네.
박예찬이 딱 보고 들어가는데, 아, 지금 나오죠.
네.
아, 아, 주니오가 인사를 하라고 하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아, 또 이렇게.
자, 크리스찬 세레모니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이게.
네, 이런 걸 현지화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쪽.
백승우.
백승우가 밀어줍니다. 김진규. 김진규 오른발로 붙여줬는데요. 오, 오히려 자, 오히려 박태원 골키퍼를 위협했습니다.
오, 오, 빨려 들어갈 뻔했어요, 지금.
네. 크로 슛이 나왔어요.
아, 네, 오, 위협적이었는데요.
네. 이런 공이 절묘하게 또 골문.
중원 싸움이 대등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니오가 버티면서 가운데 쪽에서 밀고 갑니다.
어, 네.
네, 그리고 왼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곧바로 크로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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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승우!
어, 수비수 걷어내지 못하고 접고 왼발 골!
아!
백승호의 추가골이 나옵니다.
아, 대전은 정말 아쉽고 백승호는 기회를 잘 살렸습니다. 사실 이 크로스 오는 과정에서 충분히 걷어낼 수 있었는데 이걸 못 걷어내다 보니까 백승호에게 기회가 갔고 침착하게 마무리됩니다.
네.
굴절이 이루어졌었네요. 굴절이.
기회가 될 때마다 살리고 있는 강릉시민, 결국은 이 대 영 승부를 만들었습니다. 아, 정말 좋아하고 있네요.
네, 백승호가 여섯 골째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거의 강릉 시민축구 에이스인데 다른 경기들보다 이번 경기에서는 존재감이 적었지만 어, 에이스가 뭔지 보여주네요.
네. 자, 여기서 두 번을 걷어내지 못했고 한번 접으면서 슈팅 굴절되고 들어갔습니다.
네, 어, 이 못 걷어낸 게 진짜 안타깝고 뼈 아플 것 같아요. 대전 입장에서는.
아, 그리고 백승호도 정말 침착했네요.
또 칭찬해주고 싶은 건 저는 주니오가 그 맨 전 장면에서 끊어내는 게 그러면서 잘 연결됐잖아요.
네. 그렇죠.
아, 주니오가 단순히 뭐 키만 크고 뭐 이런 외인이 아니라 활동량도 하-, 넓고 수비전 확실히 해줘가지고 강릉시 입장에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살리면서 아, 두 골차 리드까지 여유롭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대전은 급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뭐 몸을 손을 쓴 장면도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실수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도죠.
어!
지금도!
아!
골!
아!
삼 대 영! 상대의 실수는 곧 득점입니다. 교체 투입된 강용석까지 한 골을 보탭니다.
결과적으로 김동훈 감독이 후반 시작하고 넣은 골, 선수 다 골 넣었어요.
그렇네요.
아, 이렇게 <laughs> 경기가 이렇게 흘러가 버립니다.
아, 김도근 감독의 큰 그림 현재까지 너무 적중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강릉은 정말 북에 살 것 같고 대전은 침울 그 자체일 것 같아요.
네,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는 대전한국철도축구단, 강릉시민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지금 두 번째 골도 마찬가지고 수비 실수에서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이렇게 다 충분히 걷어낼 수 있고 뒤로 패스를 해가지고 잡을 수 있었는데 이거를 뺏기고 하다 보니까 근데 물론 슈팅이 되게 좋았습니다.
네, 네, 칩 샷이 정말 예술적이었어요, 강영석.
네. 음, 네. 아, 김도군 감독 뿌듯할 것 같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교체 투입된 선수 두 명이 골을 결국엔 만들어냈죠.
네.
크리스찬 그리고 강영석까지. 이번 경기에서는 현재까지 또 클린시트입니다.
네네. 김민균!
자, 직접 날카롭게 갔습니다.
어. 네.
아, 김민균의 오른발 슈팅 제대로 얹히긴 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물론 골이 안 들어가도 이렇게 과감한 슈팅과 중거리 슛으로 분위기를 풀어가야 돼요, 대전은.
네.
지금 물론 십삼 분 만에 세 골 따라잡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씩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그렇. 아, 그리고 직접 돌파를 하는데요.
자, 김민규는 움직임이 좋아요.
네, 이관표에 찔러주는 패스. 키퍼 나왔는데요.
어. 아!
어!
어.
살짝 벗어납니다. 이거 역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쉬워하고 있는 천지연.
네. 패스 좋고 이관표 패스 정말 기가 막혔는데 아, 이 살짝 올려 천 개 빗나갑니다.
네. 오늘 경기 대전한국철도의 지금까지의 모습들을 요약한 듯한 장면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대부분의 슈팅이 뭐 높이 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살짝 왼쪽으로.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황한준 키퍼가 쉽게 잡아내고 있고요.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후반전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 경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대전한국철도와 강릉시민축구단의 리그 십팔 라운드 경기는 강릉시민축구단의 세 골 리드 삼 대 영으로 끝나게 됐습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 도조구장에서 열린 대전 한국철도축구단 팀 대 강릉시